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인토이TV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주 재밌는 것을 한번 해볼 거예요. 바로 한 칸 블럭, 한 칸 블럭은 아직 될지 모르겠는데 한 칸 블럭 말고 한 칸 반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아니 뭐지? 자, 잘 보세요. 어떤 거냐면 이게 지금 한 칸이죠? 네, 한 칸, 아휴, 잠시 설명하기가 잘 어렵네. 여러분들이 제보를 많이 해주셨던 이 한 칸 안으로 들어가는 거, 이걸 한번 해볼 건데, 오늘은 한 칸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두 칸 안으로 들어가는 건 되잖아요. 그래서 두 칸 안으로 들어가는 건 조금 어렵게 이렇게 이런 한 칸 위 블럭 반블럭 이런 걸로, 이런 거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준비물은 겉날개고요. 겉날개는 네, 이게 겉날개는 0.17.0부터만 추가가 됐죠. 0.17.0 아니면 1.0.0 아니면 1.0.0.1 이거만 됩니다. 알겠죠? 자, 우선 겉날개 꺼내주시고요. 겉날개 이제 겉날개가 곤충 겉날개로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서바이벌로 바꾸시고요. 꼭 서바이벌로 해야 돼요. 크리에이티브로 하면은 점프 뛰다가 날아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 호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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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이게 잠깐 갔다 나 호도도도도도도도 이렇게 호도도도도도도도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호도도도 짠! 지금 3인칭으로 보여드릴까요? 점프 점프 3인칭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꼈습니다. 오! 오! 내가 나왔어, 다시. 나 왜 나왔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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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맞다. 앞으로 가야 되지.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어이씨, 갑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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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들어왔나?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습니다. 지금 저랑 뽀뽀하는 것 같이 느끼신 분들은 조금 화면을 치워주시고요. 지금 낀 거 보이시나요? 저 지금 꼈어요. 아, 바꾸도록 하죠, 다시. 제 얼굴이 보기 싫은 분들은 빨리 이걸 건너뛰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꼈습니다. 점프도 못 뛰고요. 제가 꼈습니다. 하지만 이쪽 나가는 부분으로는 뻥 나갈 수 있죠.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이렇게 반블럭이 되어 있는데 앞으로 달리기 있죠. 달리기를 하면서 점프, 계속 점프를 누르시면은 언젠가는 껴요. 앞을 보고 이렇게 앞을 보고 하셔야 낍니다. 자, 보세요. 꼭 앞을 보셔야 돼요. 그러면은 두 칸까지 올 수도 있어요. 점프 점프. 그리고 투명 블럭을 깨는 것처럼 위에 있는 벽돌을 깨면 벽돌이 막 나오고 이런 사기도 칠 수도 있습니다. 나갈 때는 못 나가죠. 나갈래. 우샤. 앞만 보고 달려! 달려! 아, 이게 옆에 있는 나무를 캐려고 해도 벽돌이 부셔지네요. 아무데나 해도 벽돌만 부셔집니다. 바다도 부실 수도 있습니다. 바다 딱 터치하면 바다도 부실 수 있습니다. 나 어떻게 나가냐? 나 어떻게 나가? 벽돌 캐야 되겠다. 하늘을 캐자. 잠깐만. 필요 없디야. 그럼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오늘 떠서 이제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그 스마트 무빙과 여우 무빙 그리고 수영을 건너기로 할 수 있습니다. 자, 보여드리죠. 버그와 할 수 있는 것까지. 자, 우선은 땅 위로 올라오시고 여기서 가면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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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시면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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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수영이 돼요. 다시 땅에 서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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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지금 수영하고 있는 거예요. 점프, 점프, 점프. 이번에는 스마트 무빙을 한번 해보죠. 잘 보세요. 스마트 무빙. 스마트 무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인칭으로 보여드릴게요. 스마트 무빙. 아유, 잘생겼어. 아유, 아유. 제 스킨 잘생기셨나요? 제 스킨 잘생겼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안 잘생겼다면 댓글로 못생겼음 이렇게 써주세요. <laughs> 그냥 빨리 하도록 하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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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유, 아유, 안 되죠, 여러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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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인사, 인사. 자, 보세요, 인사. 아, 안녕하세요. 왜 인사를 안 해? 인사. 인사를 해야지, 인사를. 인사 왜 안 하냐고. 높은 곳에서 아래로 떨어지면서 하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화면이 막 움찔움찔하죠? 뒤로 올라가자. 뒤로, 뒤로, 뒤로 올라가자. 뒤로 올라가자. 아! 아니, 왜 반대쪽으로 가? 뒤로 올라가자. 여러분 귀찮으시죠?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드디어 1인칭으로 바꿨습니다, 여러분. 1인칭으로 바꾼데 실수 많이 해가지고 3분 걸렸어요. 지금 방송으로는 건너뛴 겁니다. 이렇게 수영하는 법. 어? 잠깐만, 나뭇잎 꼈었는데, 나 아까 나뭇잎에 꼈었는데? 어? 나뭇잎에 끼는 법이 있네? 어? 나뭇잎에 꼈어, 나. 볼래? 이렇게 하다가, 어떻게 하다 보면 얘가 나뭇잎에 껴요. 나뭇잎에 꼈었는데? 어? 어? 왜 안 돼?
야이! 망했다. 씨, 망했다, 진짜. 나 왜 이래? 나 왜 이렇게 운이 없어? 어? 사람이 운이 있어야지, 운이. 아싸, 통과! 여러분, 스마트 무빙 잘 보셨나요? 스마트 무빙과 수영, 그리고 많은 버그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줬는데요. 자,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제 지금 하고 있는 제 맵이 궁금하시다면 제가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죠. 여러분 끊지 마세요. 네, 막 끊으면 안 돼요, 여러분. 갑니다. 뽕! 어? 뭐냐? 뭐지, 뭐지요? 미스터 예. 어기로기요. 좀 이상한데? 보시죠. 여러분, 잠시만요. 뻥. 됐당. 들어가자. 뻥. 여러분, 안녕.